자, 저번에 했던 것처럼 이제 무릎 꿇은 상태에서 손바닥은 이제 어깨랑 이제 수직이 되게끔 맞춰주시고 나서, 자, 발은 이렇게 대각선으로 맞춰주시고, 그리고 나서 그대로 쭉 내려가 보실 거예요. 그렇지. 올라오고 하나, 자, 팔꿈치가 옆으로 너무 안 나가게 둘, 셋, 넷, 다섯, 자, 복부 조금 더 위로 여섯, 일곱, 자, 하나 더. 오케이. 자, 이번에 하실 거는 저번에 마찬가지로 플랭크 동작을 다시 한번 해보실 텐데, 자, 일단 이 상태에서 무릎을 댄 상태에서 엎드려 보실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리는 붙여주시고 양쪽 다리 모아서 붙여주신 상태에서, 자, 팔꿈치는 이제 어깨랑 이제 수직으로 만들어 주시고 손 모양은 이제 삼각형이 되게끔 붙여줄 거예요. 그리고 나서 무릎 뗀 상태에서 자, 허리를 이제 둥글게 만드는 느낌으로 복부에 힘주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버텨주시는 거예요. 자, 발끝 살짝 더 가운데 쪽으로 모아주시고, 그렇지. 자, 복부 긴장. 자, 이번에 하실 운동은 이제 스텝 박스를 이용한 이제 사이드 스텝이라는 운동인데, 자, 먼저 하실, 하시려면은 이제 좌측에 서주신 다음에 좌측으로, 그리고 오른쪽 다리를 스텝 박스 위에 올려놓으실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이제 점핑하면서 이제 발을 바꾸고 오른발은 이제 바로 지면 쪽으로 가실 거예요. 그래서 이 상태 반복. 그렇지. 하나, 둘. 자, 멈추지 말고 그대로 체중 이동하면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다리 간격 좀 더 넓게. 오케이.